예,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나는 늦게 김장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손수 배추 모종을 심고, 그리고
자, 일단 제한 시간도 얼마 남지
농약은 전혀 하지 않고,
했습니다.
주위에 메뚜기가 엄청나게 몰려와서 뜯어 먹어도 자연에 선사한다는 기분으로 무농약, 무공해 정말 유기농으로 이렇게 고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말 남다릅니다. 제가 이제 김장을 처음 해보는 건데요. 굴도 넣고 생강, 배, 또 생무를 믹서에 갈아 가지고 넣고 새우젓 해서, 우리 집은 그렇게 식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겨울을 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워낙 여행을 좋아하니까 한 포기씩 이렇게 여행할 때마다 가지고 가서 김치찌개도 해먹고 이런 용도로 지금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깍두기도 좀 하고, 그리고 배도 갈아 넣었는데, 배를 통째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그 김치 속에 넣으면은 거기서 물이 흘러나와서 맛있는 김치가 형성이 된다. 그런 내 자신의만의 그 레시피를 가지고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